실질적으로 오송 참사는 사실 참사가 일어나는 건 지역이지만 문제는 저희가 그동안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들도 역시 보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시민진상조사위원회가 구성될 당시 상황부터 말씀드려야 될 텐데요. 일단 진상규명 참사가 발생하면 진상규명의 기능들이 여러 가지로 진행되죠. 국무조정실의 감찰조사를 비롯해서 청주시의회 그리고 국정감사, 검찰조사 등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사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독립적인 시민진상조사위원회가 꾸려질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기존 조사들 한 개 말씀드리자면, 기존에 사회적으로 진행된 이러한 과정들은 굉장히 부실한 자료와 좀 협소한 시각과 파편적인 내용들, 그리고 책임기관의 방어적 태도와 주관적인 그런 공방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결국 그 결과가 좀 추상적인 수준에서 모호하게 제시됐다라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국무조정실에서 했던 그 내용을 결과한 보도자료를 설명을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감찰조사 결과 원인은 부실한 임시제방하고, 그리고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해 이런 결과 발생했다라는 굉장히 평이하고 일반적인 수준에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결국에는 책임 기관이라던가 그 책임과 처벌의 문제가 현장 통제 문제로 좀 귀결되고, 즉 전체적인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현장의 문제로 국한돼서 되게 됐다라는 결과를 볼 수 있고요. 참고로 같은 그런 보도자료에서 보시면 여러 기관들을 별로 문제점을 제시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보실까요? 신속하게 상황을 전파하는 등 비상 상황에 대응하는 조치를 취하지 않음. 그리고 충청북도를 보시면 비상 상황에 대응하는 조치를 취하지 않음. 충북경찰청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청주시 같은 경우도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음. 소방본부 관련 신고를 접수하고 유관기관 전파하지 않음. 이게 결국에는 이러한 게 문제가 참사의 원인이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사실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제도 개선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런 단순한 현상으로서 결과가 아니라 왜 실제 필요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그 원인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기존의 시각으로는 굉장히 부족하죠. 그리고 다른 항목들을 보시면 예를 들면 임시제방을 설치한 걸 관리 감독하지 못했다거나 제대로 모니터링하지 않고 교통통제를 실시하지 않았다거나 이런 항목들은 사실 조사의 결과가 아니라 조사 항목이죠. 그래서 이러한 수준에서 그러한 사회적으로 인지를 하다 보니까 재발방지 대책도 결국에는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게 뭐 관리 감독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이게 문제의식이면 결과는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냥 관리 감독 철저 이렇게 되겠죠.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그러면 뭐 관리 감독 마찬가지로 철저하거나 아니면은 뭐 근무자들의 뭐 교육이나 뭐 자세 이런 정신력을 강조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정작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시스템의 문제나 결함은 사라져버리죠. 아마 오송 참사가 끝나고 나서 그런 결과들을 보면 우리들 머릿속에 남는 건 뭐 자동차단 시설 장치를 하겠다 이런 이유가 결국에는 이러한 그 문제의식부터 조금 필요한 문제의식이 반영되지 못했다라는 그런 그 이유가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립적인 진상조사가 그 당시 필요한 이유가 결국엔 사회가 참사를 당시에 이해할 수 없었죠. 그래서 사회가 참사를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그 기존의 그런 관행으로는 좀 결국에는 지역적인 규정 기반과 실무자에게 책임이 몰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이해의 바탕에 있어서는 제도 개선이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건 정확하게 그 과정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기존 조사가 누락했던 부분이죠. 참사에 이르기까지 그러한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진상규명의 1차적인 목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조사의 구성과 개요를 이렇게 1부터 5까지 했는데요. 우선 참사가 발생을 하면 참사는 그 참사의 원인부터 거슬러 올라가면 시간적으로 굉장히 연속적인 상황이 있게 되는데, 근데 조사위원회에서 해야 될 일들은 이러한 연속적인 상황들을 사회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체계화시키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1부터 5까지, 즉 위험의 간과 집중호우 이후에 그 대응의 문제점, 그리고 참사 당일 자본보관기의 부상과 통제 실패, 그리고 붕괴 이후에 구조 구급 및 이송의 문제, 이렇게 체계화를 시켜서 이해를 해야겠죠. 기존의 조사들의 그 부족한 문제점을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기존 조사들은 보통 각 기관들 중심으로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만약에 이건 괄호로 쭉 시간상 순서에 따라서 문제가 있다고 보고, 그리고 각각 세로로 한번 금을 그어봅니다. 충북도, 청주시, 기타 기관들, 이런 식으로 하면 정확히 어떤 문제가 있고 어디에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기존의 조사들은 그러니까 부분 부분에 대해서만 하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각각의 조사 기관들 조사만 보면 기관들도 하는 일들이 이런 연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은 쭉 하다가 자신들의 방어적인 논리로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한두 개가 빠져 있고 어떤 집중한 기관에 자기 신들은 뭐 경보를 발령했고 뭘 했다, 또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전체적인 그 그림을 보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 조사위원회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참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중심으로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참사별로 아마 다 다르지만, 그래서 오송 참사의 경우에는 좀 이러한 크게 줄거리를 만들었고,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체계적으로 이해를 해야지 예방 대비 대응 복구라고 한 우리나라 재난관리 시스템의 문제까지도 연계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조사를 통해서 확인한 문제점과 향후 조사 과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조사 내용을 좀 요약한 부분이고 일부 추가하고 업데이트된 내용들도 있습니다. 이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좀 시기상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부산 초량 지하차도가 2020년에 발생했는데 이때 행안부 통제 기준에 강하천 등 저지대 위치 여부가 충북도에 반영되지 않았고, 결국에는 이때 내용들이 정확히 다 제시가 되고 실현이 돼야 되는데 그 교훈들을 우리가 얻지 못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보시면 지하차도 통제 기준 자체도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죠. 이게 왜 이 중앙수위 50cm, 미호강, 미호천의 수위 29m 이렇게 나왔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지하차도에 국한된 부분이고, 사실 지하차도 침수 참사가 발생한 건 관련 계획들이 현실에서 인지되지 못하고 대응에 전혀 활용되지 못한다는 그 문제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돼 있고, 딱 지하차도 참사니까 지하차도만 들여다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자동 차단 시설 설치에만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됐다라는 부분이고요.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지하차도 통제 기준이 적절한가 등등을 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행안부에서 공문이 내려오고 충북도가 보고를 하고 했는데 그 이후에 과정들이 잘 안 됐어요. 우선 세부적으로 보면. 근데 이게 지하차도 뿐이겠습니까? 라고 하는 의문이 당연히 들죠. 그래서 다른 게 또 예를 들면 뭐 산사태라든가 그러한 그 기준들도 다 존재할 거예요. 결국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게 하나가 아니라 전체를 다 봐야 되고 이게 계획과 그 현실 대응에 이르지 못한 부분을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확인하는 게 조사의 중요한 내용이 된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수 위험과 미호강 범람 위험 간과된 또 하나의 내용들을 말씀드리면요. 이제 청주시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내 책임이 아니다. 왜냐하면 궁평리 지하차도 충북도 관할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죠. 결국 이것도 그냥 지하차도 자체만 놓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근데 그마저도 사실은 79개 그 여름철 재우려 지역을 청주시가 했는데, 근데 묵방 지하차도 같은 경우는 충북도가 관리 주체이지만 청주시에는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라던가 등등을 다 확인을 해보면 결국 미호강 범람에 있어서는 사전 위험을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고, 이게 비단 그 지하차도 침수 때문 침수만이겠는가라는 그 문제의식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계획과 그런 매뉴얼을 다 봐야 되고 향후 그 위험 지역이 어디인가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이건 시민 참여나 거버넌스가 특히 중요한 일이다라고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훈련도 역시 문제였죠. 뭐 충북도는 3년 연속 행안부 선정 재난관리 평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는데 참사가 발생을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게 이제 훈련에만 집중하다 보면 이제 기존에 우리 상식으로는 훈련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침수 위험으로 이어졌다라고 보는 것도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면에 진정한 원인을 뭔가라고 보면 훈련도 결국에는 행안부와 그리고 충북도, 청주시에 잘 짜여진 그런 연계 네트워크에 따라서 그게 잘 세팅이 돼 있어야 그 길을 따라서 훈련이 될 거잖아요. 근데 그게 없는데 훈련만 강조해서는 여전히 우리가 원하는 그 정답에 이룰 수 없다. 즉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선후관계가 바뀌게 되는 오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를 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협소한 하천폭이나 뭐 취약지 관리에 선행한 제방 철거의 문제들, 이런 문제들도 있었죠. 그리고 하폭이 좁고 범람 우려가 있어서 여러 하천 기본 계획 등에서 하천폭 확장 계획이 있었는데 잘 추진하지 않았던 문제, 그리고 홍수 취약지에도 포함되지 않은 관리의 문제, 이런 부분들까지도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는 이제 향후에 왜 이게 취약지역, 홍수 취약지역에도 들어가지 못했고 하천폭 확대와 이게 지연됐는가라는 부분들, 그리고 법적 기준에 미치지 못한 제방 설계나 그런 부분들도 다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그리고 임시제방의 그런 구조적인 주요 문제점에 대해서는 좀 참고가 있고요. 이 부분은 좀 염영설 대표위원님이 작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꺼번에 하고 관련된 질의가 있으면 그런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우 이후에 재난 대응 활동도 좀 봐야 될 부분인데요. 우선 집중호우가 시작된 시점은 7월 13일부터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 홍수주의보가 있고 호우경보가 충북도에 7월 14일 날 04시, 청주 지역의 호우경보가 같은 날 12시에 발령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미호천교 홍수주의보, 그리고 홍수경보, 미호천교 범람위험, 개홍수의 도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조사를 할 때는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쭉 보면서 각각의 기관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살펴봤는데요. 우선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재난안전대책본부가 굉장히 형식적이고 제각각으로 구성이 됐고 운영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상단계 발령도 보시는 것처럼 차이가 많이 나죠. 충북도하고 청주시하고. 그래서 이제 왜 이렇게 됐는가라는 부분들은 결국 현행 재난관리 시스템의 문제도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충북도와 청주시의 그런 그 연계 문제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한꺼번에 또 봐야 될 부분이고 좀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설명드릴 부분들은 이제 우리 보고서에는 이제 확인되지 않고 새로 제가 추가한 부분인데요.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발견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청주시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가 있는데요. 보시면 비상단계 발령 보시면 1번 기상특보 중 광역적인 호우경보 또는 대설경보가 발표된 경우 이때 비상 3단계를 발령하는데, 앞쪽에 보시면 이제 뭐죠? 청주시 같은 경우는 비상 3단계가 이제 7월 15일 02시인데, 사실은 이게 이제 뭐 충북도 호우경보, 청주시 호우경보가 발령이 되고 보면은 그 다음이잖아요. 근데 이게 광역적인, 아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은 죄송합니다. 보게 되면 광역적인 호우 경보잖아요. 근데 충북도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충북도 전역에 호우 경보가 내려졌지만 광역이라고 하니까 이건 전국이 아니니까는 자기는 뭐 됐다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할 뭐 여지는 있을 수는 있죠. 근데 청주 같은 경우에 광역이면 충북도가 호우 경보가 발령되고 사실 이게 구성이 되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시기를 보면은 다음 날인 거죠. 충북과 청주시 호우 경보가 발령된 그 다음 날에 이제 자료상으로 보면 이제 비상 3단계 재난대책본부 구성이 됐다라는 이런 문제들. 그래서 이거는 좀 지역적인 문제긴 하지만 여기 비상 2단계는 보시죠. 호우경보가 발표된 경우, 3단계는 광역적인 호우경보, 이러한 부분들 찾다 보면 이제 이러한 문제들도 나오긴 하는데, 중요한 건 지자체 간 연계가 제대로 잘 안 됐고, 이게 과연 이 시스템으로 재난과 이번에 다가올 호우에 대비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 문제의식 있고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 중 하나는 미호천교 홍수 경보나 그 계획 홍수의 도달 경보가 있었는데 수신 기관이나 부서에서는 이걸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조직 전체 공유되거나 제대로 활용되지 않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미호천교 홍수주의보 홍수경보는 이제 각각의 기관들에 다 도달이 됐어요. 근데 이상하게 가장 중요한 마지막에는 계획 홍수의 도달 경보는 흥덕구청에만 도달이 됩니다. 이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청주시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죠. 그래서 또 이제 호우가 집중호우 시작 후에 각종 회의들을 봐도 형식적인 내용만이 발견되고 실질적인 조치는 없었고요. 그래가지고 청주시의 경우에는 좀 자료상으로는 이제 일부 출입로를 통제했다는 기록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정확히 아직 확인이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 조사를 통해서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러한 우리가 재난 대응 관리 시스템의 문제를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필요한 정보를 취합하고 적절한 조치를 내리는 컨트롤 타워 기능의 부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참사가 이어졌고, 그래서 결국에 여러 가지 재난 정보들이 그냥 담당자 서랍 속에만 있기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결국에는 비상단계 발령부터 제대본 구성 운영에 이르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게 정보가 누가 받고 어디로 통했고 이게 왜 제대본에 전파되지 못하고 실제 조치로 이어지지 못했는가 하는 문제들 하나씩 다 사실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러한 조사의 과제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방 보강기의 무산과 침수 직전 골든타임 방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7월 15일 참사 당일 새벽 이후에 이제 자료상으로는 그냥 감리단장이 주장한 바로는 새벽 4시부터 공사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제대로 됐으면, 즉 중장비들이 동원되고, 이거는 이제 지자체도 마찬가지고 행복청을 위시한 건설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왜 이게 잘 안 됐는가라는 부분들도 확인해야 될 부분이겠죠. 그리고 제방 붕괴는 8시에 시작되고 침수가 시작되기까지 약 30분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냥 이게 간과되고 그냥 흘러만 간 거죠. 의미 없이. 그래서 이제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기존 제도의 문제인지 역량의 문제인지, 즉 책임 회피의 문제인지 등등에 대해서 원인 분석이 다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붕괴 직전에, 제방 붕괴 직전에 119 소방 상황실로 상황이 보고되고 청주시 당직실에 전달이 됐는데, 그냥 이게 청주시는 해당 사실 충북도청에게 전파하지도 않고 아무런 대응 조치가 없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 뒤에 이어질 내용들과 관련해서 그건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심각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결국 그 재난관리 시스템의 실패가 이러한 결과로 나타난 게 아닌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전 예방적 권한들이 강화되고 규정상 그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시기적으로 쭉 오랜 세월 동안 보면은요, 예전에는 중앙의 책임이 좀 더 높았는데 이게 규정을 바꿔가지고 대응을 점점 소방의 책임으로, 현장 책임으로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규정은 바뀌었는데 이 규정까지 적응을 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노력이 필요한데 예를 들면 교육훈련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이 없이 그냥 이러한 부분들은 규정만 바꿔서 될 일이 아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고, 그래서 향후 조사 과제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적인 언어로 우리가 표현을 하자면 왜 가장 급박한 순간에 그런 무기력한 결과가 있었는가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확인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방 붕괴 직전에 청주시는 조짐을 119로부터 전달받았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었죠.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문제, 홍수 통제소의 계획 홍수의 도달 경고가 이것도 청주시에만 갔는데 그냥 또 사라졌어요. 결국 이 부분들로 미루어 보건대 청주시의 재난관리 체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됐다라는 건 굉장히 명확하고, 그리고 왜 그렇게 됐는지를 확인을 해야지 제도 개선까지 이룰 수 있고 진정한 문제를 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침수 이후에 이제 사실관계 확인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피해자들이 지하철에 갇혀서 신고하고, 그리고 그 시스템을 보면 구조를 하고 현장에 응급의료가 있고 병원 이송들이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를 하는데 그 밑에 관련된 기관들은 소방과 자치단체, 복지부의 병원 시스템, 또 기관들의 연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확인을 하고 해야지 우리가 그 정확한 문제를 발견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 2부에서 피해 지원팀에서 정리한 내용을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사 결과 및 제도 개선 과제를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확인된 사항들을 간략하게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불가항력적인 재난이 아니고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무산된 참사이고 모든 관련 기관이 책임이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재난관리 단계에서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도 작동되지도 않고 관리 책임이 일선 담당자에게만 미뤄졌다. 그리고 재난관리 결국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그냥 일반적인 언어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그 재난 위험에 간과되고 하천관리가 실패, 준비 부족, 부실한 대응 시스템, 형식적이고 떠넘기기식 대응 활동, 그리고 피해자 소외, 기관장의 무성의, 불안전한 제도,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이러한 문제점들을 우리가 그냥 단순한 나열식으로 다 이게 이해를 하게 되면 이게 체계적으로 이해를 하지도 못하고 제도에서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그 재난의 발생의 체계적인 사실을 확인하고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진정한 조사와 제도 개선을 이룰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참사 조사를 할 때 이제 모든 걸 다 확인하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은 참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좀 수준 정도로 목표 수준을 잡았고, 그리고 앞으로 제도 개선까지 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갈 길이 멀다라는 부분도 좀 가져가고요. 다음에 이제 진상규명팀에서 발표한 내용의 제도 개선 과제들이 이제 보고서에 있는 간략한 목차만 담아놨습니다. 한번 보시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수 분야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공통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기존의 재난조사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좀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조사 기구가 설립이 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거버넌스를 강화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 중요하고, 또 기타 추가적인 좀 논의사항으로 저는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정리를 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뭐 20년 이상의 재난 연구부터 시작해가지고 관련된 뭐 학교에서 뭐 교수 학과장 경험, 그리고 사참위 경험들, 그리고 각종 여러 경험들을 통해서 한 일부 내용인데, 그래서 당장 올해 여름철 호우를 대비해서 뭘 해야 되는가를 보면, 우선 이제 그동안의 통계, 그 홍수 통계는 무의미했던 게 밝혀졌잖아요. 그래서 강화된 위험을 반영해서 산사태와 외상 위험 지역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 이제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시각에서 이건 그 토목적으로 콘크리트만 바른다고 해결될 게 아니라 일단 그 물길을 살려서 친환경적으로 저류지를 만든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그 미국 FEMA 조사 보고서라든가 UN 결과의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난관리 이제 담당자들에 대해서 이게 부서 회피가 되기 때문에 이게 뭐 이게 처벌과 연계돼서 같은 논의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저는 제가 볼 때는요, 표면적인 이유고 재난관리 부서가 회피되는 진정한 이유는 일단 재난관리 담당자들이 뭘 해야 될지를 모른다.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그 인식하기로는 어떠한 일들을 정확히 정해주고 하면 할 텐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 결과 책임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뭐 의지와는 관계없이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다고 보거든요. 이건 담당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재난관리 체계 자체가 잘못됐고, 그리고 재난관리 뭐죠? 뭐 기관장을 포함해서 기관장까지 해서 정확한 필요한 역량과 관심이 잘 기울어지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여하튼 굉장히 종합적인 문제인 거죠. 근데 그동안에 우리의 그 재난관리를 보면 이건 담당자들의 정신력과 의지가 결국에는 이제 뭐 대비 철저, 호우가 오기 전에 항상 대비 철저하겠다라고 하면서 하지만 끝나고 나면 이건 내 책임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시각에서 우리가 재난과 참사를 이해할 때는 딱 그 부분만 이해할 게 아니라 굉장히 큰 차원에서 전체적인 숲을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들과 좀 문제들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